안녕하십니까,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산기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약초입니다. 자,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른 봄에는 칡순을 달여 먹고, 여름에는 칡꽃을 달여 먹으며, 가을에는 뿌리를 먹는 이 칡입니다. 오늘은 칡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여름철에 이 진한 보라색으로 꽃이 피며 향기가 매우 진하여 벌과 나비들을 불러 모으고요. 이 성질은 서늘하며 맛은 달고 독성은 없습니다. 꽃은 그늘에 말려 가루내어 이 물과 함께 마시며 꿀과 함께 섞어 한으로 먹으며 차로 끓여 마십니다. 이소플라본, 안토시아닌, 유산균, 사포닌, 무기질, 로비닌, 플라보노이드 성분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생기며 폐경기, 갱년기 증상과 생리 전 증후군, 월경불순, 생리통 등 부인병을 자연스럽게 극복해줍니다. 식욕부진과 소화불량, 속쓰림 등으로 오는 위장질환을 개선하여 소화를 촉진하여 위장이 건강해집니다. 주독의 원인인 알코올을 분해하여 숙취 해소에 좋아 간을 보호하여 간이 건강해집니다. 피를 맑게 하는 청열작용이 강한데요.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혈압 조절에 뛰어나 고혈압을 다스려 줍니다. 또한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뼈가 건강해지고요. 아스피린보다 10배 이상 강한 살균작용과 소염작용이 뛰어납니다. 체내 염증을 제거하여 몸속 면역력을 높이는 항염작용이 강하고요. 손상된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나 피부를 건강하게 합니다. 눈을 보호하여 눈 건강에 좋은데요. 시력을 증진하여 눈이 밝아져 안구건조증과 노안으로 오는 백내장 예방에 탁월합니다. 그래서 눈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큽니다. 혈전을 청소하여 혈관벽이 튼튼해져 혈관이 건강해지고요. 심혈관 질환의 원인인 동맥경화증을 예방합니다. 혈관을 확장하여 심장질환인 심장병을 예방하여 심장이 건강해집니다. 포도당의 흡수를 조절하여 당뇨관리에 뛰어나 혈당을 조절하여 당뇨 치료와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력이 강화되는 천연 비아그라입니다. 이뇨작용이 강하여 신장 기능이 강화되며 전립선이 튼튼해집니다.
발기부전을 치료하여 발기강직도를 강하게 합니다. 나이 들어 발기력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이 발기력 강화로 고생할 필요 없는 좋은 꽃입니다. 발기강직도가 강해져 회춘하는 이 꽃입니다. 꽃을 채취하여 술과 함께 담금주로 담아 3개월 숙성 후 건더기는 버리고 3개월 더 숙성한 후 취침 전 소주잔으로 두세 잔 먹으면 좋고요. 이 꽃은 그늘에 살짝 말려 차로 꾸준하게 마시면 좋습니다. 자, 칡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